네, 황태순 TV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2019년 9월 23일 추분입니다. 추분 아침 9시부터 검찰은 조국 법무장관 집 자택을 압수수색하고 있는 중입니다.
진짜 스펙타클한 뭐 영화를 보는 것 같아요. 마지막 그 압수수색 안 한 그 남겨뒀던 그 조국의 마지막 그 근거지를 지금 기습을 한 건데.
네, 이런 경우 이제 활용점정이라고 그러죠. 마지막에 이제 검찰 입장에서 마지막 점을 찍는 것인데, 그렇죠.
피니시 블로우를 날린 거죠.
보면은 이렇습니다. 보면 검찰은 나름대로 보면 조국 장관 집에 있는 PC, 그다음에 정경심 여사의 연구실 PC는 다 확보하고 있어요.
그렇죠.
확보하고 있는 상태에서 왜 보면 조국 장관 집을 압수수색할까요?
지금 그 조국과 정경심에 대한 뭐 여러 가지 피의 혐의 사실들이 많잖아요.
네.
자, 조국이 그 PC 안에 들어있는 집에 있는 컴퓨터 세대, 뭐 세대로 늘었더라고.
네. 네. 이 세대.
세대에 있는 그 하드디스크를 이제 교체할 때 조국이 뭐 몰랐다 뭐 그러는데 이 지금 한국투자증권 직원 이야기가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게 뭐 조국을 만났다.
하드. 네. 네.
조금 더 나와서는 10분 이상 가까이 있었고 아내 일을 도와줘서 고맙다라는 얘기까지 들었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거기에 대한 정황, 그 진술이 과연 구체적인지, 뭐 또 검찰에 가면 뭐 어디에서 디스크를 꺼내고 거실에 있는 걸 꺼내고 방에 있는 걸 꺼내고 그리고 뭐 어디 부엌 옆에 있는 자리에 가서 조국 그 수석하고 이제 얘기를 했다든지 뭐 이런 식의 그 정황들도 이제 좀 검찰로서는 궁금하니까 이제 확인해 봐야 될 필요성이 있을 거고요.
저는 두 가지로 봐요.
그 다음에 그 정경심에게 지금 오고 간 돈들이 지금 그 상당한 액수가 지금 얘기가 되는데 이것도 어딘가에 뭐 숨겨뒀다면 뭐 집에 숨겨뒀겠지 뭐.
예. 네.
하여간 다목적으로 그 지금은 이제 조국을 겨냥해가 조국 법무장관, 조국은 지금 아내가 뭐 한 일이고 나는 몰랐다 그러는데 지금 계속 이제 조국의 이제 그 혐의들이 PC 하드 드라이브를 바꾸는 걸 왜 바꾸는지 남편이 그냥 궁금하게 그냥 옆에서 이렇게 보고만 있었을까요?
네.
저거 왜 바꾸는 거야? 했을 거 아닙니까?
이런 거예요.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증권사 한투증권 김 씨가 검찰에 임의 제출한 그 PC 안에서 보면 많은 것들이 쏟아져 나오죠. 주로 뭐냐 하니까 조국의 딸과 아들 그 입학과 관련된 뭐 이 증명서에서 보면 셀프 무슨
위조 과정도 확인해야 될 거고.
위조 과정들은 거기서 거의 다 확보가 됐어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최근에 우리가 보면 이제 보도에 따르면은 뭐 보면 뭐 10억 3천만 원을 갖다 명동 사채 시장에서 현금화했다.
와리깡 갔다.
그 현금화했으면 그 현금이 어디 갔겠습니까? 지금 검찰은 그것이 정경심에게 다시 킥백됐다 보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그 돈이 어딘가 있을 거 아니에요. 통장에는 없을 거예요. 그런 돈들은. 그렇다면
통장에 안 넣으려고 사채시장에 와리깡을 한 건데 뭐.
바로 그 와리한 거기 때문에 그 돈이 어딘가는 있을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5만 원짜리로 한 10억 해봐야 사과 박스 4분의 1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 등등해서 이미 사실 조국의 딸과 아들에 관해서는 이미 다 확보하고 있는 상태에서 조국의 자택을 갖다가 급습하듯이 전광석화같이 압수수색하는 것은 돈과 관련인데, 마침 제가 지금 막 오는데 아는 분이 카톡을 보내왔어요. 급히 아주 뭐 저 잘 아는 분인데 방송을 하게 되면 꼭 이야기를 갖다 해달랍니다.
<laughs> 무슨 얘기?
아니 뭐 지금 저 검찰의 검사님들과 그 수사관님들이 뭐 이걸 보실 시간 없겠지만은 밖에서 다른 분이 보시면 연락을 해주세요. 냉장고 냉동실 꼭 뒤져보랍니다. 아니 냉장고 냉동실 꼭 뒤져보랍니다.
돈덩어리.
아니 그리고 두 번째 보면 이제 검찰이 조국 현직 장관입니다. 법무장관의 자택을 압수수색하는 것은 모든 건 다 끝났다. 이제 마지막이다. 이런 걸 우리 흔히 최후의 통첩이라고 그럽니다. 최후의 통첩은 이거는 단순히 조국 장관에게도 그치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뉴욕에서 저녁을 자시고 계실, 뉴욕 시간이면 저녁 한 8시, 9시, 10시쯤 됐겠군요.
9시쯤 됐겠네.
10시쯤 됐겠군요. 저녁을 자시고 좀 잠자리를 청할 문재인 대통령에게도 검찰이 최후의 통첩을 한 겁니다. 빨리 정리해 주십사.
그래, 뭐 정치권에서 뭐 손학규 씨를 비롯해서 반응이 나오는데 우리로서도 진짜 조국 씨 대단하다.
네. 네네. 네.
아니 자기 저 부하 직원들이 자기 지금 집을 범죄 혐의로 지금 그리고 더군다나 법원에서 발부한 압수수색 영장이 있는 거 아닙니까?
법원에서 발부해 준 겁니다.
근데 그런데 지금 장관 자리에 저렇게 매달려 있다라는 게 참, 야 이게 <laughs> 뭐야 이게.
아, 근데, 그런데 보니까 최근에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아주 깊은 침묵의 수렁에 빠졌다는 얘기 있던데요.
어. 음, 음, 음.
그게 어떻게 된 겁니까?
제가 이제 뭐 이건 뭐 여러 뭐 소식통들한테 들은 이야기인데 이게 저 문재인 대통령이 태국, 라오스, 미얀마 갔다 오고 나서 6일날 와가지고 7일날 조국을 독대를 했답니다.
네. 네네. 그게 9월 6일 날 돌아왔습니다. 예.
조국.
네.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 궁금할 거 아닙니까?
네. 네네.
그래서 조국이 I'm innocent. 저는 범죄 저지른 적 없습니다. 다 의혹, 나는 결백합니다.
결백합니다.
의혹이 있고 그리고 검찰개혁 도대체 뭔지 모르겠지만 검찰개혁 제가 마지막 소명을 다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얘기를 했더니 문 대통령이 거기 흔들려가지고 바로 다음 날이죠.
네.
9월 9일 날 임명을 강행했는데 그 전날
네. 네. 네.
최고위급 인사가 보고서를 들고 들어갔대요.
예, 예. 예.
이거 이렇게 강행할 수 될 일이 아닙니다. 특권과 반칙이라는 이 젊은 층에 젊은이들의 분노가 지금 치밀어 오르는데 조국이 뭐 우리 가족만의 라고 해가지고 뭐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대통령이 거기서 화를 버럭버럭 냈다는 거예요. 아니 의혹만 가지고 그렇게 조국을 그렇게 함부로 우리 진영 사람 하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그분이 이제 멀쑥해서 나왔대요. 그러니까 조국을 만난 걸 몰랐던 거지. 조국이 가서 나는 결백합니다.
그러니까 9월 7일 날 토요일 날 문 대통령은 조국과 독대를 했고, 9월 8일 날 최고위급, 뭐 그게 국무총리가 될지 비서실장이 될지 국정원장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최고위급 인사하고 만난 자리에서 그 최고위급 인사는 대통령에게 이건 임명하지 마십시오 얘기했다가 박살이 났군요.
주장, 뭐 비서실 될지 하여튼 아니, 그렇죠. 박살이 났다는 거예요.
네.
근데 그때가
근데 왜 문 대통령은 왜 침묵에 빠져들어요?
지금 대통령으로서는 최근 들어가지고 대통령이 수석 비서관들 뭐 이 보고도 잘 안 받고 뭐 알아서 하면 거지 되는 거지 뭐 해갖고서 그 대통령하고 굉장히 가까운 수석 한 분이 아이 그러시면 안 된다고 뭐 화를 내실 일은 아니다 막 화를 내고 그러니까 왜 화가 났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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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아니 참모나 부하라는 거는 내가 위기에 처할 때 자기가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나를 거기서 건져줘야 되는데 아니 자기의 개인적인 욕심과 이해를 위해서 나를 구렁텅이에 대통령을 쏘기 기망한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보스를. 그러니까
누가요? 조국이요? 아니면은 청와대 참모들이요?
조국 청와대 참모들도 기망을 한 거고.
청와대 참모들이 기망했나?
아 이런 그 지금 거론되고 있는 비사실에 대해서 그 뭐 새로 들어온 민정수석이든 누구든지 간에 정확하게 이거는 이 뭐 사모펀드니 뭐니 그 정경심의 그 단독 범행으로 가기에는 이거 이불 공동체에서 이 너무 억지스러운 거고 조국 이야기는 뭐 참고도 하셔야 되겠지만은 이런 보고들 안 해서 나를 위기에 빠뜨렸고 조국은 지 뭐 장관하겠다는 욕심에 나는 뭐 결백합니다라고 대통령을 또 속인 거니까 대통령이 배신감을 세게 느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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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간에 대한 배신감을 느꼈다.
배신감 느낀 거죠.
근데 그게 무슨, 그게 그, 솔직히 말하면 문 대통령이 그 남 탓할 일이 아니에요.
음, 음, 음,
아니, 뭐, 어차피 사람들은 뭐 요렇게 저렇게 자기 유리한 쪽으로 이야기하고 좀 보면 저 위에 보스가 살짝 눈만 돌려도 보면 속여 먹으려고 드는 거, 그거 인지상정이죠.
음, 음,
그렇다면 그거 자기가 알아서 보면, 아, 뭐, 아니, 문 대통령 뭐 TV도 안 보고 문 대통령 신문도 안 봅니까?
음, 음,
아무리 저 보수 신문이라도 조선일보만 보고 동아일보만 봐도 다 나왔던 얘기인데 그거 왜 남을 탓해요?
음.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좀, 뭐, 또, 그게 또 인지상정이죠, 사람들은.
네.
그래도 뭐, 나의, 참모들, 부하들이, 그 나를 정말 위험에 빠뜨린다는 거에 대해서, 그것도 뭐 화내는 것도 또 인지상정이에요.
네네. 네.
또 속이는 것도 인지상정이지만.
네. 네네. 그래서 보니까 이제 보면 이제 이야기들이 어떤 식으로 흐르고 있냐니까 지금 이미 법조계 내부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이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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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과연 조국과 정경심을 둘 다 구속할 것인가?
아니 왜냐니까 지난번에 우리 저 주호영 의원 나와서 그 얘기했잖아요.
뭐 가족들은 다 한꺼번에 아니야.
뭐 부모 자식지간이라든지 부부지간을 갖다 함께 구속하는 경우는 정말 아주 대역죄가 아니고는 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좀 이야기가 그러면 정경심을 구속하고 조국을 불구속할 것인가? 조국을 구속하고 정경심을 불구속할 것인가? 즉 정경심에게 구속영장을 칠지 구속영장을 안 칠지 그것이 관건이다 할 정도로 이미 상황은 이미 끝까지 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 저기 기억 안 나세요?
음,
우리 저 대학 다니고 학교 다닐 때 그때 이철희 장영재 사건 생각나시죠?
음, 네, 네.
그땐 부부를 함께 구속했습니다.
그,
그렇게 국민적 분노를 일으키는 사건에 대해서는 당시 전두환 대통령이 특명을 갖다가 검찰에 내려서 둘 다 구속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윤석열 총장이 이게 지금 정강석화 같이 지금 속전속결로 지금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 주변에서는, 윤 총장 주변에서는 이게 빨리 안 마무리 안 되면 우리가 도로 역습을 당해서 된다.
그렇죠. 네.
빨리 끝내자라는 게 있고, 윤석열 총장 특유의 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네. 네. 음.
조직에 충성한다. 그런 생각도 있는 것 같고요. 윤 총장은 그렇게 생각한대요. 조국은 이 정부 내에 있는 암덩어리다.
네.
그 암덩어리를 내가 제거하는 것이 이 정부를 돕는 것이다.
남쪽 정.
그런 생각을 주변에 계속 얘기를 한다고 그러네요.
아, 근데 지금 윤석열, 제가 이제 그 여쭤보고 싶은 게 윤석열 총장하고 문재인 대통령 간의 교감은 있습니까?
그거는 두 사람만 알 일이지만은 저는 그 검찰총장이 아무리 독립된 거 하지만 대통령과의 교감을 하는 교감이 있었겠죠.
네네.
저는 있으리라고 보는 생각인데 지금 또 청와대 쪽에 취재를 해보면은 그 대통령하고 윤 검찰총장하고를 이어주는 이 통로도 지금 없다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민정수석실에서 전화 바꿔주고 이렇게 하면 벌써 지금 박근혜 시절부터 이게 다 언젠가 드러날 일인데 그나마 반부패 비서관하고 있는 박형철 비서관이 대통령의 뜻과 검찰 쪽의 뜻을 이렇게 이제 연결 통로로 하고 있는데 이 양반이
네네. 네네. 박형철 비서관. 네. 네.
국정원 댓글 사건을 같이 하다가
아, 윤석열 밑에서 검사 시절에, 예, 예. 물 먹은 케이스죠.
물 먹어서 이제 검찰 떠나기까지 했던 사람인데 그 2017년 11월 22일 날 전병헌 정무수석이 이 정부의 최고위급으로 이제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는데 다음날 아침에 이제 한국일보가 특종 보도를 했는데 그때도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이 청와대 안 알려줬대.
음. 네네. 네. 당시 정무수석, 예, 예. 네. 네. 아.
그래가지고 박형철 시켜가지고 청와대에서 좀 알아봐라.
네. 네.
이게 진짜 이거 친 거냐 뭐고 하는데 그때도 윤석열 서울지검장이 박형철에게도 얘기 통보 안 해주고 그리고 청와대도 안 보고 깜짝 놀랐던 거죠.
음, 음, 음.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는 대통령의 그 배신감, 분노 이런 거는 있고 하겠지만 아마 기술적으로 뭐 지금 미국 나가 있는데 그걸 또 뭐 어떻게 뭐 누굴 통해서 뭐 알려주고 뭐 하고 말고 하겠어요.
네. 네.
지난번 뭐 압수수색 전면 압수수색 했을 때도 저 박상기 법무장관한테도 뭐 나 사후 통보했다는 거니까 그 윤 총장이 그런데 이건 암덩어리 내가 제거를 해야지 뭐 누가 하냐.
8월 27일. 그렇죠.
검찰은 그런 일을 하는 조직이다라고 주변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네요.
지금 어떻게 지금 사태가 흘러갈지 지금도 계속 지금 압수수색 중일 텐데 이제 어떻게 상황이 갈지.
음, 음,
또 마지막으로 이제 드는 궁금증이 하나는 과연 이름에도 불구하고 그야말로 아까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자기의 부하들이라 할 수 있는 검사들이 수사관을 데리고 자기 집에 와서 압수수색을 하는데 법무부 장관은 버틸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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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문재인 대통령이 이런 소식을 듣고 여전히 보면 조국을 갖다가 보호할까요?
저는 이게 좀 문재인 대통령이 뭐 또 좀 외국 나가 있으면 또 뭐 자기 편할 때는 뭐 전자결제 뭐 자꾸 하고 하시던데 이건 또 이제 뭐 일단 미뤄두면 이번 주도 또 밀리고 할 텐데 이 케이스는 저 TV에 나오는 뭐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 될 케이스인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laughs> 아니 뭐 논의할 가치도 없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지금 이 그 저 얼굴로 내가 법무장관이요, 그 검찰 뭐 내가 뭐 지휘한다고 얘기,
검찰 개혁을 하겠소. 아이고 참. 그러니 실제 보면
진짜 진짜 대단한 캐릭터. 지금 아마 저 심리학자들이 저분은 저 심리는 저게 어떻게 해서 저게 되는 건지 맷집에 관한 문제가 아니고 이거 마인드셋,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에 대응하고 하는 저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된 거지 정말 연구해서 좀 결과를 좀 내놔야 되네.
아니 그 맵집이 좋은 거예요. 아휴, 지난번에 뭐 신상진 의원하고 자유한국당에 이제 박인숙 의원이 그 얘기해서 또 때로는 역풍도 맞았습니다만은 이 두 분 다가 의사 출신 아니에요.
음, 음, 네.
그런데 그 이제 그 이야기가 그거죠. 일종의 보면은 지금 조국 씨는 자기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걸 모른다는 거예요.
그 의사들이 저 환자의 그 병세나 병 이런 거 진단에 대해서 공개해도 되나?
아니 자기가 진단한 건 아니니까 증상을 갖다 일반적으로 얘기한 거니까 괜찮습니다.
어. 아 진짜 나 참 모르겠어. 이제 이 지점부터는 우리의 이 합리적인 상식적인 뭐 분석이 뭐 끝나는 지점이니까.
아니 근데 여기 이제 조국 씨 얘기는 아니고요. 뭐 끝으로 잠깐 짧게 한번 멘트를 붙이자면은 예전에 스탈린과
음, 음,
히틀러의 공통점이 있답니다.
음,
자기가 거짓말을 해놓고 거짓말을 한 10번쯤 해놓고 그 다음부터 그 거짓말이 진실인 줄 안대요.
음, 음.
나중에 지나면 그 진실이기 때문에 절대 자기의 생각이 바뀌지 않는답니다. 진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국 케이스도 한번 여기에 한번 빗대어서 생각해 보면 좀 뭔가 맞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